규칙을 지키게 하는 공적 의지의 부재가 국민의 생명까지 위협합니다. 즐거운 물놀이의 추억이 하마터면 끔찍한 참변의 악몽으로 변할 뻔했습니다. 공유재산인 계곡을 독점하려는 욕심으로 인해 벌어진 사고입니다. 계곡은 누구의 소유도 아닌 모두의 것이고 미래 후손에게 남겨야 할 유산입니다. 현재 우리의 법과 규칙은 이러한 원칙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래된 관행이라는 이유로, 이득 보는 사람이 있다는 이유로 잘못된 악습이 합의된 원칙을 짓누르는 일이 벌어집니다. 갈등만 유발할 것이라는 반대를 무릅쓰고 경기도에서 청정계곡 도민환원 사업을 추진하고 불법 시설물을 모두 철거한 이유도 이 때문이었습니다. 규칙을 지키게 만드는 공적 의지의 부재가 바가지, 자릿세 같은 생활적폐를 유발할 뿐 아니라 최근 벌어진 사고처럼 국민의 생명과 안전까지 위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규칙 어겨 이익 볼 수 없고 규칙 지켜 손해보는 일이 없도록 하는 일, 잠깐의 불편함과 손실을 감내해서라도 보편의 이익에 복무하는 것이 정치와 행정의 의무라 믿습니다. 청정계곡의 아름다움을 미래 세대와 함께 나눌 수 있도록 정부와 각 지자체가 그러한 의무를 꼼꼼히 다해주시길 당부드립니다.